맞아.
야, 찌릿찌릿 괜찮지 않냐?
찌릿찌릿 관문 충돌자.
야, 마이크 켜서 마이크 킬래?
야, 저기서 생물학적 위험 있다.
야.
아, 게이가 필터링이야? 아니, 누구보다 게이를 사랑해서 그걸 만들어 놓고서는 게이는 필터링됨.
어? 내 최애 자리 비었다. 하나하고 자리 옮겨놔야겠다. 저 자리가 리얼 헤드셋 조임도 좋고 마우스도 좋고.
조임도 좋고는 이상한데.
후크야, 헤드셋으로 딸치는 건 아니지.
였다가 껴놓고서 하면 지리긴 하겠네. 베이스 베이스 존나 큰 노래 틀어놓고 진동까지.
진짜 생각하는 꼬라지. 아유 하시죠.
뭐라고요? 뭐라고요?
Bi.
아이로 빼야지.
Sexual.
이럴 때 어떻게 뚫어야 돼요? <laughs> 뒷구멍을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<laughs> 아니 뭐 조준, 아니 조준점으로 섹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는 괴물이 되었다.
놈들을 두 명 찾았다. 놈들을 처치. 공포로 눈이 멀었어.
오?
내가 찾았어.
하나라도 따면 이득? 뭐야 이거?
삼십 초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한 명 남았습니다.
여기다!
Hey, Ron. Hey, Billy. 팀 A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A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빠졌어 지금.
흔들리지 않는 편안함.
두루룬 두루룬. 뭐야? 아, 내 건데.
나총 안 샀어.
어? 어라?
용기는 가상하지만
아, 너반데?
벌써.
아니, 팩트랑 클래식이 눈이 멀어가지고 F 눌러버렸는데 저걸 슬쩍 계산해서 오멘이?
아, 씨발 이거 상대구나.
상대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